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한항전 항공운항과 19학번 이민영입니다.
한항전 항공경영과 19학번 이미나입니다.
저는 우연히 친구를 통해서 한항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꿈이 승무원이어서 여러 학교를 찾아보았는데 그중에서 한항전이 취업률이 제일 높고 또 실습도 많이 나가고 자격증도 많이 따서 좋은 것 같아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지상직 직원이랑 통번역가에 대한 꿈이 있었는데 딱히 확신이 없었어서 이제 친구랑 언니의 추천으로 이 학교를 알게 되면서 면접을 보게 되었고 이제 입학까지 1년이라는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그 사이에 지상직에 대해 더 공부하고 알아가면서 이제 이 지상직이라는 꿈에 확신을 가지게 되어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중국어를 잘하는데 동생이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을 때 제가 저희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직업인 지상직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동생이 지상직에 대해서 조금 더 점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같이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둘 다 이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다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이제 저희 둘 다 항공사에 잘 어울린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이제 특히 부모님께서는 원래 저희가 항공사 쪽에서 일을 하기를 원하셨는데 입학을 하게 되어서 또 너무 좋아하셨고 또 기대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각자 방에서 컴퓨터 혹은 노트북으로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서로 터치는 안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같은 학교를 다니기는 하지만 과가 서로 다르다 보니까 학교에서는 부딪힐 일이 많이 없는데 등하교를 같이 할 수 있어서 등하교끼리 좀 심심하지 않은 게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자매이다 보니까 가족 장학금도 받을 수 있고 또 제 동생은 이번에 우수한 성적을 받았기 때문에 성적 장학금도 추가로 받게 되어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딱히
<laughs> 네.
네.
저는 이번 학기에 일본어 수업이 있었는데 이제 저희가 첫 수업 때 일본어 노래를 배웠는데 그 쓰나미라는 <laughs> 일본 노래인데 되게 과 동기들끼리 재밌게 부르면서 네, 그렇게 수업했던 기억이 남아서 아직도 머릿속에 노래가 맴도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1학년 때 배웠던 유도 수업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1학년 때 서로 서먹서먹할 때 동기들끼리 유도를 배우면서 서로 업어치고 외치면서 <laughs> 조금 돈독해졌던 것 같고 조금 더 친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도 수업을 하면서 체력도 단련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난 겨울방학에 갔다 온 산학 실습을 기반으로 해서 남은 학기 동안 이제 성공적인 취업을 위해 더 열심히 준비를 할 거고 또 이제 학교 수업에서 이제 배우는 그런 실무 능력 또한 또 많이 배워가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에 김포공항 라운지 실습을 다녀왔는데 그때 승무원들의 모습들을 잊지 못합니다. 저 또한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완반히 준비를 하고 취업 준비를 열심히 남은 학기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학교 생활 열심히 잘하고 또 긍정적인 생각을 항상 하면서 그 누구보다도 좋은 성적을 따고 또 좋은 경험을 하면서 꼭 취업에 성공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너가 원하는 지상직이 되어서 꼭 다른 사람의 부러움도 받고 또 우리 가족들이 자랑이 되어주었으면 좋겠어.
남은 학기 동안 학과 생활 열심히 해서 꼭 성공적인 취업을 했으면 좋겠고 이제 운이 좋으면 같은 항공사에 입사를 하게 되면 꼭 같이 출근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고 꼭 성공해서 둘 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그런 딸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laughs> 저희 과 동기 한 분이 실습은 한항전이다 라고 말을 했었는데 앞으로 지상직이나 승무원을 꿈꾸고 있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 학교를 추천합니다.
승무원이 서비스를 하는 사람으로서 여러 가지 자격증이 있으면 좋다고 생각이 됐는데 저는 저희 과에서 1년 동안 바텐더, 소믈리에, 그리고 바리스타 등 여러 가지 자격증을 따면서 1년 동안 정말 알차게 보냈었는데 저도 꼭 자매 형제가 아니더라도 저희와 같은 꿈을 가지고 계신다면 저희 학교를 추천드립니다.